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호남 학도병을 만난 박민식 보훈처 장관이요, 보훈부 장관이 참 개탄을 금치 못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호남 학도병을 만나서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호국 성지에서 공산당 나팔수를 기념하다니 도대체 기가 막히다는 그 참담하다 하는 이런 마음의 표시를 했습니다. 에, 박민식 에, 보훈부 장관이 순천역 광장에서 호남 학도병에 대한 영웅의 제복을 전달하면서 현충시설을 건립하겠다고 어, 선언했습니다. 이 박민식 보훈부 장관은 오늘 이 호남 학도병 성지인 전남 순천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광주 출신 중국 혁명음악가 정율성을 기념하는 광주광역시의 역사공원 조성 사업 전면 철회를 다시 한번 촉구를 했습니다. 이 박 장관은 이 순천역 광장에서 정율성은 우리에게 총과 칼을 들이댔던 적들의 사기를 북돋았던 응원대장이었지 않느냐 이러면서 공산 세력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던 수많은 애국 영령의 원한과 피가 아직 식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에게 공산당의 나팔수를 기억하게 하고 기리겠다는 시도에 참담함을 금할 수 없다. 그러면서 국민의 소중한 예산은 단 일 원도 대한민국의 가치에 반하는 곳에 사용될 수 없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박 장관은 순천역 광장에서 호남 학도병 정신을 계승할 수 있는 현충시설을 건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역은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순천과 여수, 광양, 벌교 등 호남 지역 십칠 개 학교 백팔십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 학도병 참전을 결의한 곳입니다. 이에 따라서 육이오 전쟁 최초의 학도병 중대가 편성됐고, 육이오 전쟁 최초의 학도병 중대가 편성됐고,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오일 이들이 경남 하동군 화개면에서 북한군 육사단 일천여 명과 첫 학도병 전투인 화개전투를 치른 아주 형력한 정말 이 전사에 있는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이 전투 덕에 국군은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할 시간을 벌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박 장관은 수많은 독립투사라든가 호국영웅, 민주열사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아픔을 극복하는 역사에서 호남은 늘 앞장서 왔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기억해야 하느냐? 공산당의 나팔수냐? 아니면 조국을 위해서 제 한 몸을 불태우면서 기꺼이 목숨을 바쳤던 호남 학도병 영웅들이냐 하면서 피를 토하는 에, 어떤 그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국가보훈부 장관으로서 여러분께 약속을 드립니다. 호남 학도병들의 우국 충절을 기억하고 기를 수 있도록 순천역 광장의 현충시설 건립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잊힌 영웅 호남 학도병을 영원히 잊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박 장관은 이어서 육이오 학도병으로 어, 참전한 고병헌 옹과 만나가지고 영웅의 제복을 전달하면서 이런 얘기를 다 했습니다. 이 고병현 구십사 세인데요. 그분은 천구백오십 년 율촌 고등공민학교 재학 중에 면사무소에 입대를 지원했으나 거부당하자 망치로 오른손 엄지를 찍고 이 몸을 조국에 바치나이다. 무진생 고병헌이라고 쓴 혈서를 제출한 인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후에 육군 제오 사단 십오 연대 학도중대에 입대했습니다. 보훈부는 광주시의 정율성 공원 조성 사업을 저지하기 위해 이 법률 검토에 착수했고 헌법소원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방자치법 백팔십사 조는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지자체의 사무에 대해서 조언 또는 권고나 지도를 할 수 있다고 규정했습니다. 또 백팔십팔 조는 지자체장의 명령이나 처분이 법령을 위반하거나 공익을 해친다고 인정될 경우 주무장관이 서면을 통해 시정을 명령할 수 있다고 규정했습니다. 만약 지자체장이 시정하지 않으면 명령이나 처분을 취소하거나 정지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광주시는 이천이십 년 오월 동구 불로동 일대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 계획을 발표하고 총 사십팔억 원까지 들여가지고 연말까지 공원 조성을 완료할 방침이었는데 박민식 보훈부 장관은 이 정율성이 중국 인민해방군 행진곡인 팔로군 행진곡을 작곡한 장본인인 점 등을 지적하면서 공원 조성 사업 철회를 강력하게 요구하는 어, 그러한 일을 빚게 됐고 결국 이 논쟁이 대한민국을 아주 그냥 떠들썩하게 만들고 국민들의 분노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지금은 국민들이 광주시장 강기정 당장 파직하라. 당장 사퇴하라. 그리고 수사, 수사받아라. 수사받아라. 얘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네, 조선일보가 취재를 종합해가지고요. 정율성은 제육이오 개전 초기 북한군이 점령한 서울에 중국인 아내와 함께 내려왔다가 인천 상륙작전 직후까지 머물다가 중국으로 또 피신했습니다. 이듬해 일사후퇴로 서울이 중공군에 함락됐을 때 내려와서 주요 시설, 고위관료 사택을 뒤져가지고 무단으로 조선 궁정악보라든가 좋은 물건들을 다 훔쳐가지고 중국으로 반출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조선 왕실 관련 유물은 한중수교 이후인 천구백구십육 년에서야 그의 아내가 한국 정부에 돌려줬습니다. 그것도 아내가 돌려줬습니다. 자, 이 조선일보 기사는 말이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호남 학도병을 만난 보훈부 장관이 호국의 성지 순천역에서 어? 학도병이 거기서 정말 출발을 했는데 육이오 때 거기서 공산당 호국성지인, 예? 이 광주에서 공산당 나팔수를 기념하다니 이게 웬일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이 정말 이 애국심에 불타는 우리 박민식 이 보훈부 장관의 정말 절체절명한 이 외침이고 부르짖음입니다. 이 박민식 장관이 순천역 광장에서 호남 학도병에게 영웅의 제복을 전달하는 그 식을 하면서 현충시설을 그 순천역 광장에 만들겠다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국가보훈부 장관은 이 호남 학도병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학도병의 성지는 호남 학도병의 성지는 전남 순천입니다. 거기를 찾아서 광주 출신 중국 혁명음악가 정율성 공산주의자를 기념하는 광주광역시의 역사공원 조성사업 전면 철회를 촉구하면서 맹비난을 했습니다. 네. 이 비난을 받는 당사자인 강기정은 거부까지 했습니다. 보훈부 장관의 요청에 거부까지 했습니다. 이걸 이자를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이자는 파직과 아울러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자가 공산주의자인지 아닌지, 이 나라에 해악을 끼친 그런 사상범인지 아닌지 이것도 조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많은 국민들이 지금 그런 의사를 의견을 개진하고 있다는 사실도 어, 참고로 부언합니다. 네.
참 지금 이 시기에, 예? 이런 국가가 이런 지리멸렬하게 이렇게, 예? 이 극좌파들 민주당이 놀고 있고 그렇게, 예, 대한민국을 완전히 파괴하려고 달려드는 바로 이러한, 바로 이런 지, 이런 좋지 않은 지점에서 바로 이 강기정이는 또 한 번의 분노를 국민들에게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국가 파괴적인 행위에는 절대적으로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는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세력은 그 어느 누구도 용서할 수 없다. 이것이 국민들의 지금 강력한 요청입니다. 강기정은 빨리 사퇴하고 수사기관에 가서 조사를 받으십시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